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레이어와 소닉 에스브이엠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소닉이 조금 더 입질이 좋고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긴 하죠. 하지만 둘은 같은 테마로서 지금 호재가 눈앞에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잘만 한다면 이로 인해 빠르게 바닥 뛰는 건 물론이거니와 요렇게 머리 들리는 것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이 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일월 되면 갈 거라고. 근데 여유자금이 없어서 이걸 구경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받아서 한번 저랑 같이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받아놓고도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공유드리고 있는 건 뭐다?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떤 게 좋은지 파악 한번 해보셔라. 그때 제가 가장 최근 안내드렸던 종목이 뭐였냐면 보이십니까? 일월 일일 신년 맞이해서 단타로 모나드 추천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쭉 급등하며 사십사 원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소 삼십칠 점 오 원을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넉넉하게 돌파가 되었다 보니까 야, 이번에도 수익 잘 챙겼네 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제가 근거까지 확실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사업의 전성기라고. 그리고 이 순간 또 다음 종목 들어가기 위해 움직이고 있거든요. 오백 받은 걸로 여기 한 입이라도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결과물이 너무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이십육 년 핵심 트렌드는 스테이블 코인 카드 채택이다. 근데 이게 체리티법 일월 십오일에 의회에서 운영되는 이게 통과가 되어야 본격적으로 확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요게 딱 되면은 그때는 가능한데 그게 아니라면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데 뭐가 됐든지 간에 되기만 한다면은 요거 선점해 놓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전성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게 이용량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을 수 있다라고 보는 근거가 뭐가 있냐면 주요 암호화폐 투자자들이요, 환전하는데 수수료 아까우니까 그대로 쓰고 싶어 하거든요. 스테이블 코인 달러나 스테이블 코인 유로로 실제로 그걸 통해서 부동산 구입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명품도 이런 쪽으로 많이 사고 있고, 그런데 이쪽이 더욱더 커지게 된다면 이미 고객은 준비가 되어 있다. 결제량 훨씬 커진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주요 생태계 대장들 위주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누가 있다? 리플 쪽도 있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솔라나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굉장히 유의미한 점유율을 끌어오게 되었다라는 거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그럼 솔라나 계열의 이 소닉 에스브이엠과 솔레이어 둘은 어, 선점의 기업이네. 무조건 주목을 받게 될 수밖에 없고 최근에 수급 들어온 거에 맞춰서 한 번은 가겠구나. 이걸 먹으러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무엇이다? 뭐가 됐든지 간에 일월 십오일 요 일정만 기다리게 되고 이게 잘 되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 번은 급등이 나오겠구나. 발맞춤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구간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 엄청난 호재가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하면 좋은 자리다. 여유 여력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들어가자라고 생각을 해서 단기 파동 정도는 꼭 먹으러 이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여 두 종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단 말이죠. 이해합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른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근데 물어보면 대체적으로 돈이 떨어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고 있는 게 뭡니까? 좌절하지 마시라고 영상 초반에 아니 투자지원금 보내드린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요거 사고 싶은데 못한다? 이거 받아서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정도의 금액이 아닌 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움은 될 거거든요. 그걸 통해 조금이라도 좋은 분위기를 여기에서 이끌어 나가봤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공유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게 확실히 중심을 잡아주게 되었다? 다 필요 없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기에 퀄리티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만큼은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 일월달 제 말 그대로 계속 급등하고 있죠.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라도 받아서 뭐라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돈 벌 시간인데 오래 고생했는데 이걸 구경만 하면 진짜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받긴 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는 건 뭐다? 텔레그램방. 여기 들어오셔서 단타 종목 확인 한번 해보셔라.
실제로 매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떤 거였다? 신년 맞이로 제가 일월 일일 모나드코인 삼십삼 점 오 원 이하에서 잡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전성기라는 실적을 요렇게 안내드렸는데 말로 끝낸다? 절대 아니겠죠. 이거 잡아야 된다라고 신호까지 드리게 되었고 이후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삼십칠 점 오 원을 넘어서 사십사 원 찍고 지금도 추가로 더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력이 떨려서 이렇게 좋은 시장을 구경만 하고 있다면 오백 받아서 같이 뭐라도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너무 좌절감이 커졌던 부분을 해소하게 되었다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주시게 되는 거잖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